반갑습니다. 세컨하우스 및 전원주택 부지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몽땅 2400만원입니다. 아주 착한 매도 금액으로 나왔습니다. 현재는 밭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고추 농사 짓고 있는 밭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소재지는 전라북도 정읍시 이평면 장내리입니다. 지목이 대지입니다. 계획관리지역, 건폐율은 40%입니다. 면적은 126평, 현재 고추밭으로 사용하고 있는 그런 곳이고 마을회관하고도 가깝고 땅 바로 앞에는 그늘막이 있는 정자가 있습니다. 세컨하우스 및 전원주택 부지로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126평이면 거의 바닥 면적을 한 55평 정도, 57평 정도 해서 2층으로 100평이 넘는, 110평이 넘는 그 정도의 면적으로 집을 지을 수가 있습니다. 지목이 대지라서 행질 변경 비용도 절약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행질 변경 비용은 뭘 말하냐 그러면 건축을 지으려고 하면 전이나 답이나 임야 같은 경우는 행질 변경을 해야 됩니다. 지목을 대지로 바꾸어야 됩니다. 그 비용이 만만찮지 않습니다. 거의 공시지가의 3분의 1 정도가 행질 변경 비용으로 나옵니다. 근데 이 땅은 땅의 모양도 좋을 뿐더러 행질 변경 비용을 절약할 수 있는 지목이 대지입니다. 바로 건축이 가능합니다. 마을 회관도 가깝고 매도 금액도 너무 좋고 126평이면 딱 전원주택이나 세컨하우스 짓기 정말 적당한 면적이고 땅 모양도 정말 정사각형에 가까워 가지고 모양도 아주 좋습니다. 도로 잘 접해져 있고 계획관리지역이라서 건폐율도 높고 매도 금액도 저렴하고 마을 앞쪽이라서 방향 자체도 남동향으로 잘 앉아있고 전기, 수도, 상하수도 연결하기도 아주 용이한 지역에 그렇게 위치해 있는 땅입니다. 이번 물건 2400만원이면 대지가 2400만원이면 정말 괜찮습니다. 확 트여 있는 공간이고 주말 농장이나 세컨하우스, 농막도 물론 가능합니다. 그런 쪽으로 활용해도 괜찮고 차후에 건축을 하시도 아주 멋진 전원주택 부지가 형성될 것이라 생각들어지고 땅 모양은 이렇게 사각형 아주 멋진 땅 모양이고 옆에는 주택, 앞쪽에는 남동향에 확 트여 있습니다. 들녘이. 그리고 큰 정자가 있는 그런 마을 쉼터도 있고 이 물건 2400만원이면 정말 괜찮습니다. 세컨하우스를 생각하시고 전원주택 부지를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멋진 물건이니까 놓치지 말았으면 싶습니다.
전라북도 정읍시 이평면 장내리입니다. 126평 계획관리지역 도로 잘 접해져 있고 지목대지입니다. 농지 취득자격증명 필요 없이 바로 이전 등기 가능한 그런 물건입니다. 오른쪽 상단에 전화번호 있습니다. 그쪽으로 전화하시면 담당자께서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벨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